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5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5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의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숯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날같이 날카로우며
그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 걸음은 음부로 나아가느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굽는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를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면 네 수완이 잠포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육체가 쇠폐할 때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흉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볍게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모든 악에 고이 빠지게 되었으리로다 하게 될까.
아멘. 이 말씀으로 근신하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인 것은 태어났다가 살다가 늙어서 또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그리고 있습니다. 나는 늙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지라도 때가 되니 늙었어요. 돌이켜보니 마음은 안 늙었는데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기억이 따라주지를 않아요. 걸음이 지푸라기도 짐이 될 정도로 높은 데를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다리가 후들후들해요. 전도서 12장에 가보면 그런 얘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것이 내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로 내가 이 땅에서 이제 평생을 살아가다가 어느 날에 갑자기 죽게 되는데, 그 죽기 전에 돌이켜봤더니 후회되는 일들이 참 많다. 그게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귀한 교훈을 주는데 우리의 인생의 삶이 근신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내가 하나님이 아니고 또 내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내 앞길이 어떤 것인지 알지를 못하고 나중에 늙어서 내 모습이 어떻게 될런지 내 자식들의 모습이 어떻게 될런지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미리 대비하고 사는 삶이 근신의 삶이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근신의 삶을 살면 어떻게 되냐. 그 첫째가 유혹을 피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인데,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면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지금 지식이라고 표현할 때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유혹이 너무너무 많은 세상이다. 그래서 3절에 보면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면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듣기 좋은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귓맛이 좋은 얘기. 그래서 음녀하게 되면 실제적으로 음녀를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이 세상 자체를 음녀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과 타협해서 살아갈 때 음녀의 유혹을 받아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정욕을 들이고 세상 유혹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듣기에 좋고 자기 마음에 흡족한 것 같은데 4절에 와보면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검, 뱀을 볼 때 또 혀가 두 갈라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음녀는 뱀 같은 자다라는 것을 깨달으면 돼요. 5절에 그 발은 사지로 내려가면 그 걸음은 음부로 나아가나. 음녀한테 홀리게 되면 음부로 갈 수밖에 없는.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면 자기 길이 튼튼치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지금 멸망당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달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 이게 유혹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근신하게 되면 이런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 없으면 유혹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눈에 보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우리가 눈에 보는 것 실은 보이지 않는 것이 더 많습니다. 우리 사람의 마음을 볼 수 있어요? 못 보죠. 그래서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의 속은 모른다는 말이 있듯이 사람들은 늘 위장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진심을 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을 근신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잠언 1장 4절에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잠언이 왜 기록됐느냐? 바로 잠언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는 어리석다 할지라도 슬기로운 자가 되고 젊은 자들은 지식을 다하고 근신의 삶을 살게 한다. 그래서 잠언은 굉장히 유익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식들한테 공부 잘해라 공부 잘해라 라기보다는 차라리 야, 그 잠언 성경 좀 읽어봐. 인생의 교훈을 주고 있어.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지혜를 얻게 되면 세상을 다 가질 수도 있습니다. 공부 잘하게 되면 좋은 회사에 취직해서 일을 하겠죠. 대학을 졸업하고. 그러면 누구 종이 되는 거예요? 사장의 종이잖아요. 자기가 기껏 돈 매겨서 애써서 공부해봤자 결국 사장 종이 되려고 그렇게 평생 공부하며 애를 썼던 모습. 기가 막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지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부만 잘해서 뭐 된다라고 착각하는 그 어리석음을 하나님 말씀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쓰는 자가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 말씀이 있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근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잠언 2장 16절에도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애에서 구원하리니. 그러니까 이방이라는 이 세상이라는 곳, 여기는 우리를 유혹하는 곳입니다. 우리를 복주는 곳이 아니에요. 유혹하는 거예요. 돈으로도 유혹하고 계집애로도 유혹하고 등등 유혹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때는 꼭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길인가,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인가, 그것이 지혜예요. 돈만 많이 준 데서 좋은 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돈만 많이 준다면 별짓을 다 해요. 돈의 종이 돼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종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근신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잠언 4장 26절에도 네 발이 행할 때 첩경을 평탄케 하며 네 모든 길을 튼튼히 하라. 우리 가는 걸음걸음이 평탄한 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근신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유혹을 피해요. 참 사람이 유혹받기 정말 쉽습니다. 정말 쉬워요. 자기한테 조그마한 이익만 줘도 유혹이 돼요. 자기한테 조그마하게 잘해줘도 아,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세상 유혹을 정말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근신하면 존영을 보존합니다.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 이 말씀들을 보면 그런즉 아들들아 나를 들으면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버리라는 거예요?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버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 우리가 꼭 간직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8절 보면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고 그 집 문에 가까이 가지도 말라. 음녀에게 가까이 가지도 말라 그래요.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면 네 수완이 잠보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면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우리는 애써 돈을 벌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은행에다가 내 통장에 돈을 넣으면 그것이 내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벌어서 열심히 은행에 갖다 줍니다. 생각해 봅시다. 은행에 돈을 저축하는 게 지혜일까요? 미련한 짓일까요? 자기가 열심히 돈을 벌어가지고 은행에다 주는 거예요. 은행에다 맡기는 거죠. 그러면 은행에서는 그 돈 갖고 자기들이 또 돈벌이를 해요. 그게 금융계통에 돌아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내 재산이 타인이 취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재산 관리도 잘해야 되고 근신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 여기 앉은 분들은 은행에 돈을 저축할 만한 그런 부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다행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근근득실로 살아가는데 그래도 우리가 근신하며 살아갈 때에 이러저러한 세상 유혹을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거예요. 음녀로 표현됐습니다마는 거기에 유혹되게 되면 가산까지 다 뺏겨버리고 존영을 잃어버리고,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가지 못한다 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왜 예수 믿죠? 천국 가기 위해서 믿습니다. 근데 나중에 봤더니 천국 못 갔어요. 그러면 얼마나 한스럽까요? 천국 간다고 믿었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며 고백하면서 헌금을 평생을 드렸는데 천국 못 간다. 그럼 원통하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그래도? 땅을 치면 통곡하겠죠? 성경의 표현 보면 어두운 곳에서 이를 갈며 운다 그래요. 이게 우리가 근신하지 아니하면 그럴 수도 있다 그 얘기예요. 사도 바울은 남한테 복음을 전하고 자기가 버리운 자가 될까봐 주를 향해서 다름질한다고 표현합니다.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한다고 그러고, 또는 날마다 나는 죽노라고 고백하고, 그게 바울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은 날마다의 싸움입니다. 내가 몇 년 전엔 정말 교회에서 봉사 잘하고 잘 믿었어. 그건 이미 지나간 거예요. 휴거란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휴거라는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교인들이 주일날에 교회를 왔습니다. 예배하러 오죠. 예배하러 왔는데 이상하게 누구 없네? 누구 없네? 우리 목사님 어디 외출했나? 누구 없네? 그러면서 교회에서 수근수근하기 시작합니다. 꼭 와야 될 사람들이 안 왔단 말이죠. 그랬더니 누군가 휴거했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 그런 얘기가 시작됩니다. 그 책의 이야기예요. 예수님 말씀은 두 여자가 매를 갈다가 하나는 데려감을 받고 하나는 버려둠을 받고, 같이 일하다가, 다른 말로 하면 같이 교회에서 봉사하다가 하나는 데려갔는데 하나는 데려가지 않았다. 무서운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은 우리의 영이 구원받아서 예수님 만나야 우리가 존영을 얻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면 지옥 자식이 돼버려요. 근데 그 삶이 우리가 평소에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근신하며 살고 있는, 사람들은 착각하기를 나 한 번 예수 믿은 것으로 천국 간다, 천국 티켓을 가졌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가장 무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이 복음성가에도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빵빵, 그런 재미있는 노래가 있어요. 구원열차만 타면 하늘나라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한 곳도 없단 말이죠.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해요. 어떤 무리가 어떤 데 앉았다면 다 같이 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성가라도 그 가사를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요. 이 가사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들어보면서 아, 이거는 아닌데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어떤 내가 교회 소속이 됐기 때문에 나는 천국 간다 뭐 등등등등 자기의 삶은 근신의 삶이 없으면서도 그렇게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무섭지 않아요? 그래서 잠언 4장 1절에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뭐 한 번 얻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주의하라, 얻어라, 그렇게 살아라 가르치겠어요. 신앙은 다른 말로 하면 삶이다. 삶. 사람이라는 글, 우리 한글 사람. 너무너무 표현이 잘 됐는데 사람, 그걸 밑에다 쓰게 되면 삶이 나와요. 사람을 다시 쓰면 삶이에요. 삶자를 생각해 보세요. 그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삶이에요. 우리 신앙도 삶입니다. 삶이 없는 신앙이 없어요. 어떻게 사느냐, 근신하며 사느냐, 방탕하며 사느냐, 거기에 따라서 존역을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근신하며 살면 후회함이 없습니다. 11절에서 14절의 말씀인데 11절을 보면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폐할 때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이게 마지막에 뭐예요? 몸이 허약해졌을 때. 우리 몸은 날마다 후패해가죠. 무태지죠. 그러나 우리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져야 된단 말이에요. 성경 말씀이잖아요. 육체는 늙어가서 죽을지라도 내 속에 있는 영의 사람은 날마다 젊어가야 된단 말이죠. 어디까지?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그래야 늙어서도 기쁨으로 할렐루야 하며 하늘나라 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천국이 없는 사람은 예수 믿는다 하지만은 늙어서 죽을까봐 이 약 저 약 다 좋다는 건 다 쓰고 자식들한테 볶아쳐서 돈을 자식들한테 발간해가지고 자식들도 돈 버는 게 뭐 쉽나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어차피 이 몸은 죽을 몸이에요. 약을 써도 죽어요. 약에 의존하지 마세요. 어차피 우리는 죽습니다. 약을 먹어서 산다면 뭐 약국에 약을 다 갖다 먹어야 되겠죠. 근데요, 약은 좋은 게 아니에요. 요 기관에 좋으면 저 기관을 해치는 게 약입니다. 그래서 약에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의존하세요. 하나님 나를 살 만큼 살게 해주세요. 살아있는 동안에 나는 뭐 콜록하더라도 하나님 위해 살겠습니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바울이 몸이 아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프면 다 기도하잖아요. 뭐하고? 치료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바울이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지냈습니까? 주님의 쓰신 종으로. 그런데 음성이 들렸습니다. 고쳐 안 줘요. 내 은혜가 너한테 족하도다. 병이라서 다 고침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병도 은혜라는 거예요. 이거는 약한 중에서 온전하게 됨이다. 네가 모든 것이 완벽하게 되면 니는 교만할 거 아니냐 그 얘기예요. 우리 육체에 약함이 있어야 겸손할 거 아닙니까? 완벽해질 수가 없어요. 완벽하면 마귀가 돼버려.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의 아픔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겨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자꾸 치료해달라면 하나님이 바울에게 하신 말씀, 내 은혜가 네한테 족해. 이미 네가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많어. 뭘 자꾸 달래? 어차피 썩어서 없어질 육체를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그래서 바울은 오히려 감사했다 그래요. 치료 안 해줘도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자꾸 가서 예수 믿어서 30년 됐는데 30년 동안 치료해달라고 했는데 하나님 치료 안 해주는데도 자꾸 치료해달라고 하나님 뭐라고 그럴 거예요? 그래, 네가 죽을 때 내가 치료해줄게. 죽으면 안 아파. 여러분, 인생에 후회 없이 사는 삶이 바로 근신하는 삶이에요. 늙어가지고 후회하지 말자. 내가 왜 그때 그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고 그렇게 살았는가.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시편 94편 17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혼이 벌써 적막 중에 처했으리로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나는 이미 저승간 사람이에요. 이거는 누구나 다 동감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매일매일 지켜줌으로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고 그래서 더욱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잠언 12장 1절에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나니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훈계를 받고 감사함으로 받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는 자와 같은데 하나님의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은 자다. 여러분들이 징계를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을 받을 때 보면 입이 부족하게 나와서 그런 모습 봅니다. 그런데 그걸 싫어하면 짐승이라는 거예요. 짐승. 왜 책망해요?
잘 되라는 게 아닙니까? 못 되라고 책망해요? 망해라고 책망합니까? 그렇지를 않잖아요. 더 멋진 신앙인이 되도록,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그래서 책망하고 그래서 이끌어주는 거죠. 근데 책망받고서는 입이 뿌죽해가지고 뒤에 가서 투툴투툴 하면 그게 짐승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잠언 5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근신하는 삶을 살자. 그래서 유혹을 피하고, 그래서 존영을 얻고 인생이 후회 없이 살자. 하나님 안에서만이 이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떠나서는 절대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돈을 쫓아가는 사람은 돈으로 망해버리고, 권력을 쫓아가는 사람은 권력으로 망해버리고, 세상은 끝이 다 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뭐라고 표현하죠? 사망했다. 사망했다 그러죠. 근데 그 뜻이 참 재밌어요. 죽어서 망했다. 사람은 안 죽으면 망하지를 않아요. 대통령이 돼도 죽으면 망해. 죽어서 망했다. 사망. 죽어서 망하지 않는 길은 오로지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따라서 매일매일 근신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